목차입니다. 먼저 이번 시간은 연산자에 대해서 학습할 거고요. 첫 번째, 증가 감소 연산자는 증가하고 감소하는 연산자에 대해서 학습할 거고요. 산술 연산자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등이 있는 것이 산술 연산자입니다. 그리고 논리 연산자는 and, or, not 이 있고요. 관계 연산자에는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등을 학습합니다. 그리고 대입 연산자는 플러스 는, 마이너스 는, 곱하기 는, 그리고 나누기 는 등이 있고요. 이 연산자들은 지금부터 차근차근 학습할게요. 서이쌤의 학점이 4.5에서 4.0으로 내려갔어요. 즉 0.5점이 내려간 거죠. 그럼 학점, grade가 4.5에서 0.5가 내려갔다라고 연산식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4.5 빼기 0.5는 4.0이죠. 4.0이 grade에 다시 저장되는 거예요. 즉 학점 grade는 4.5에서 4.0으로 내려간 겁니다. 이렇게 변수를 이용해 값을 계산하거나 비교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 연산자입니다. 수학 연산에서 배우는 기호와 많이 유사해요. 첫 번째, 증가 감소 연산자에 대해서 볼게요. 1 증가하고 1 감소하는 연산자입니다. 현재 변수 a는 1이고요. 변수 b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변수 b에 a 플러스 플러스 값을 넣겠다라고 하면요. 일단 변수 a 값을 먼저 사용해 줍니다. 현재 변수 a 값은 1이죠. B에 1이 저장되는 거예요. 그 다음은 a 값을 증가하는 연산을 실행해야 합니다. A 값은 1에서 2가 되는 거죠. 그럼 이 플러스 플러스 연산자의 위치를 변경해 볼게요. 이 위치를 변경하면 선 증가 후 사용입니다. 변수 b에 플러스 플러스 a 값을 넣어요. 그럼 먼저 a 값을 1 증가하고요. 그 다음 그 값을 b에 대입해 주는 겁니다. 플러스 플러스 위치에 따라서 b 값이 다르므로 이 증감 연산자의 실행 순서를 반드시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 감소 연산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실행 순서는 똑같습니다. 변수 b에 a 마이너스 마이너스 값을 저장하라고 하면요. 먼저 a 값을 사용해 줍니다. 현재 a 값을 b에 대입하는 거죠. 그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a 값을 1 감소해서 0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a 값은요. 선 감소 후 사용입니다. A 값을 먼저 감소해 주고요. 그럼 0이죠. 그 다음 그 값을 b에 저장하는 겁니다. b에는 0이 저장됩니다.
서이쌤.
이제 시험에 나온 실제 코드를 한번 볼게요. Int number 1은 16이다. 즉 정수형 변수 number 1에 16을 대입합니다. 그럼 변수는 저장 공간이므로 number 1 변수에 16이 저장됩니다. 그 다음 int number 2는 44입니다. 정수형 변수 number 2에 44를 저장합니다. 그 다음은 int x는 number 1 플러스 플러스입니다. 정수형 변수 x에 number 1 플러스 플러스 값을 저장해라가 되고요. 플러스 플러스 증가 연산자가 변수명 뒤에 있으므로 먼저 변수의 값을 사용해 주고요. 그 다음 그 값을 증가해 주면 됩니다. number 1의 값은 16이죠. 사용할게요. x에 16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증가합니다. number 1의 값은 16에서 1 증가하여 17이 됩니다. 그 다음 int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number 2 코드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number 2 값을 변수 y에 저장하는 코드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감소 연산자가 변수 앞에 있으므로 선 감소하고요. 그 값을 사용해 주면 됩니다. 현재 number 2는 44죠. 선 감소하면 number 2에 43이 저장되고요. 그 다음 이 값을 사용해서 변수 y에 저장해 주면 됩니다. 그 다음 코드는 x 플러스 y 값을 프린트해라, 출력해라 라는 코드입니다. C 언어에서 printf는 화면에 출력하는 함수이고요. 출력 함수는 이후 자세히 학습합니다. 그럼 현재 x값 16과 y값 43을 더하면 59죠. 59가 화면에 출력되는 코드였습니다. 프로그래밍 코드는 이처럼 한 줄씩 순서대로 실행됩니다. 따라서 한 줄씩 천천히 읽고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이쌤! 산술 연산자는 수학 연산과 똑같아요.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는 연산에 나머지 연산이 있습니다. 나머지 연산자는 나눗셈의 나머지를 반환하는 연산이에요. 8을 2로 나누면 몫이 4고요. 나머지는 0이죠. 즉 8 나머지 연산자 2는 0입니다. 그럼 8을 3으로 나눠볼게요. 몫은 2이고 나머지는 2죠. 8 나머지 연산자 3은 2가 되는 겁니다. 논리 연산자는 AND 연산자, OR 연산자, NOT 연산자가 있는데 AND 연산부터 볼게요. AND는 그리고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1학년이고 학점이 4.5인 학생에게 식당 쿠폰을 주겠다가 됩니다. 즉 1학년이어야 되고요. 학점도 4.5가 만족해야 식당 쿠폰을 주는 겁니다.
만약 1학년이거나 학점이 4.5이거나 둘 중 하나만 만족할 경우에 식당 쿠폰을 준다고 하면 OR 또는을 사용합니다. 즉 1학년이거나 학점이 4.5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식당 쿠폰을 주는 거예요. 둘 중 하나만 만족하면 식당 쿠폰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not은 부정입니다. 1학년이 아닌 학생 모두에게는 식당 쿠폰을 주는 거예요. 이때 not을 사용하면 됩니다. And, or, not을 이해하셨나요? 한 번 더 설명할게요. And는 그리고라는 의미를 가지는 연산자였습니다. A가 1보다 큰가요? 라는 조건도 만족해야 하고요. B가 1보다 크다는 조건도 만족하는지 봅니다. 현재 A는 2고요. 2가 1보다 크죠? 참입니다. 그리고 B는 0입니다. 0은 1보다 크지 않죠? 거짓입니다. AND는 두 개의 조건이 모두 만족해야만 만족의 결과를 출력하고요. 둘 중 하나라도 거짓이면 거짓의 결과를 출력하는 연산자죠. 따라서 조건 1은 참이고 조건 2가 거짓이면 거짓을 출력합니다. C 언어에서 거짓은 숫자 0으로 표현합니다. 그럼 다음 OR 볼게요. 똑같이 A가 1보다 큰가요? 참이고요. B가 1보다 큰가요? 거짓입니다. OR는 또는 연산자였죠. 즉 두 개의 조건 중 하나만 참이라도 참을 반환하는 연산입니다. 따라서 이 연산식의 결과는 1이에요. C 언어에서 참은 1로 표현됩니다. 그리고 not은 반대, 부정입니다. 현재 A는 2입니다. 그럼 not 2가 되는데요. 프로그래밍 코드에서 거짓 0 이외의 모든 수는 참으로 봅니다. 따라서 2는 참, true가 되고요. Not true는 참의 부정, 거짓이 되는 겁니다. 거짓은 C 언어에서 0으로 출력되죠. Not A의 값은 0인 겁니다. 그럼 not B를 볼게요. 현재 B는 0이죠. Not 0. 0은 거짓을 의미하니 not false입니다. False의 부정은 참이죠. True를 의미하는 거예요. True는 1로 출력되는 겁니다.
서이쌤.
문제 볼게요. 아직 and, or, not 연산에 익숙하지 않으시니 진리표를 확인하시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진리표는 암기가 필요해요. 자, 첫 번째 줄 볼게요. 정수형 변수 A에 5를 저장하였고요. B에 3을 저장하였고 C에 12를 저장하였습니다.
이처럼 같은 데이터 타입을 지정할 변수는 콤마로 사용해주면 돼요. 그 다음 코드는 정수형 변수 t1, t2, t3를 선언하였습니다. 값은 아무것도 저장하지 않았어요. 그럼 다음 코드 볼게요. 변수 t1에 a and b의 값을 저장하라는 코드입니다. 현재 a는 5고요. b는 3이죠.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0 이외의 모든 수는 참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A 5이므로 참이고요. B 3이므로 참이죠. 그럼 조건 1이 참이고 조건 2가 참이므로 AND 연산을 하면 참이 반환됩니다. AND는 두 조건식이 모두 참이어야만 참을 반환하였죠. 그러므로 T1은 참의 값 1이 저장됩니다. 그 다음 코드 볼게요. T2는 A or B입니다. 현재 A는 5고요. B는 3이죠. 둘 다 0 이외의 수이므로 참입니다. 조건 1이 참이고 조건 2가 참일 때 OR 연산을 하면요. OR 연산은 두 조건식 중 하나만 참의 값을 가져도 참을 반환하는 연산입니다. 그럼 T2에는 참의 값 1이 저장되는 거죠. 그 다음은 T3에 not C의 값을 저장하는 코드입니다. 현재 C는 12예요. 0이 아니니까 참이죠. 거기에 not 연산을 해주는 겁니다. 참의 부정은 거짓입니다. 거짓은 0의 값을 가지죠. T3에는 0이 저장되는 겁니다. 그럼 다음 코드 볼게요. 출력 함수입니다. T1 1과 T2 1과 T3 0의 값을 모두 더해서 출력하면 됩니다. 그럼 1 더하기 1 더하기 0은 2죠. 2가 출력되는 코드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코드는 return 0인데요. 이 프로그램을 정상적으로 잘 수행했으면 프로그램을 잘 종료하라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참고해 주세요.
서이쌤.
관계연산자입니다. 많이 보셨죠? A가 B보다 크다. A가 B보다 작다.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입니다. 크거나 같다와 작거나 같다는 이 순서로 반드시 사용해 주셔야 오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같다를 의미하는 것은 A와 B가 같다. 는을 두 개 사용해요. 그리고 같지 않다는 A가 B와 같지 않다. 느낌표를 작성하고 는을 작성합니다. 헷갈릴 수도 있는 게 는 한 개는요, 대입 연산자고 는은 관계 연산자입니다. 예를 들어 A는 1 이라고 하면 A에 1을 대입하는 거고요. A는 는 1은 A가 1인가요를 의미하는 관계 연산자라는 겁니다. 반드시 구분해서 기억해 주세요.
대입 연산자입니다. 대입 연산자는 아래를 함축한 연산자입니다. A는 A 플러스 B의 의미는 A와 B 값을 더한 후에 A의 값을 저장하라입니다. 이를 대입 연산자로 표현하면 A 플러스는 B가 됩니다. 그럼 A는 A 마이너스 B는 A와 B 값을 뺀 후에 A에 저장하라. 대입 연산자를 사용하면 A 마이너스는 B가 되고요. A와 B를 곱한 값을 A에 저장하라는 A 곱하기는 B가 됩니다. 그리고 A를 B로 나눈 값을 A에 저장하라는 A 나누기는 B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나누기 연산자 외에도 나머지 연산자 등 다양한 연산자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서이쌤! 코드 볼게요. 이번 코드에서는 클래스도 나오고요. 프린트 함수도 조금 다르죠. 이 코드는 자바 언어입니다. 하지만 C 언어처럼 메인부터 시작하고요. 프린트를 포함한 이 코드는 출력하라는 코드입니다. 자바 언어의 상세한 구조는 자바 언어 시간에 다시 학습하니 문제를 풀기 위해 이 정도만 간략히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럼 코드를 시작해 볼게요. 정수형 변수 n에 20을 저장하였습니다. 그 다음 코드는 n 플러스는 10 코드입니다. 대입 연산자를 풀었으면 n은 n 플러스 10이고요. 즉 n 플러스 10의 값을 n에 저장하라가 됩니다. 현재 n은 20이죠. 20과 10을 더해서 n에 30이 저장됩니다. n은 20에서 현재 30으로 변한 거예요. 그럼 다음 코드 볼게요. n-는 6입니다. 풀었으면 n에 n-6의 값을 저장해라가 됩니다. 현재 n은 30이죠. 그럼 30 빼기 6을 하면 24가 n에 새로 저장되는 거예요. 그럼 다음 코드는 n 곱하기는 2입니다. 대입 연산자를 풀었으면 변수 n에 n 곱하기 2의 값을 저장하라가 되고요. 그럼 현재 n의 값은 24죠. 24 곱하기 2는 48입니다. n은 48이 됩니다. 그 다음 코드는 n 나누기는 4입니다. n에 n 나누기 4의 값을 저장하라고요. 현재 n은 48이니 48을 4로 나누면 12가 n에 저장됩니다. 그 다음 코드는 n 나머지 연산자는 5입니다. 풀었으면 n에 n을 5로 나눈 나머지 값을 저장해라 입니다. 현재 n은 12죠. 12를 5로 나누면 몫은 2고 나머지는 2가 됩니다. 따라서 n에는 2가 저장되는 거죠. n은 2로 변합니다. 그 다음 코드는 n의 값을 출력하라는 코드입니다. 현재 n은 마지막으로 저장된 값 2가 저장되어 있죠. 따라서 2가 출력되는 코드였습니다.